제가 예전에 광교에서 맥주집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일매출 300만 원 이상 찍었었고, 여의도에 제가 소주집을 냈었어요. 일매출 100만 원 쉽게 나왔었고, 서울 같은 경우도 일매출 100만 원은 저녁에 넘어갔었습니다. 군산에서 중식주점 테스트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사람도 다니지 않는 D급 상권에서 테이블 9개로 4시간 동안 일매출 120만 원이 나왔습니다. 안주가 95개가 나갔다고 하더라고요. 아마 여러분들 유튜브 많이 보시면 여자들이 주 고객이 돼야 한다, 잘생긴 남자 서버가 있어야 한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들었을 거예요. 이번에는 제가 D급 상권에서 테스트하면서 술집에서 매출이 계속 상승할 수 있게끔 만든 노하우를 14가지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술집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장사에도 해당되는 거라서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면 꼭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런 말 했었어요. 여기서 일매출 150만 나오면 서울에서는 400원 나올 거라 얘기를 했었거든요. 나중에 한번 가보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자리에서 하고 있는데 이 정도 매출 나오는 노하우는, 첫 번째는 손님을 내 팬을 만들라고 얘기했었습니다. 결국은 단골 고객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해요. 우리 고객을 이 사람이 직접 영업을 뛰면서 데려오게끔 만들어야 합니다.
너무 당연한 얘기 같은데 그래서 팬을 어떻게 만드는지가 궁금해.
미끼 상품 하나를 걸었습니다. 좀 말도 안 되는 미끼 상품 겁니다. 마라장구를 줬었는데 6,900원에 줬죠. 처음에는 하나의 큰 미끼 상품이 없다 보니까 고객들이 만족도 높지 않더라고요. 한 테이블당 하나씩 주문하시게 한 다음에 19,900원짜리를 6,900원에 제공해버린 거예요. 말 그대로 원가로 제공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근데 당연히 19,900원짜리 비주얼 얼마나 좋겠어요. 결국 고객은 이 미끼 상품에 팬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메뉴 가격 자체가 완전히 상식을 파괴해버렸어요. 우리가 중식이면 요리가 보통 새우칠리 먹는다 3만원 이상 나오잖아요. 가지요리가 됐던 유린기가 됐던 대부분 다 2만원 이상 될 겁니다. 근데 이 가격을 4,900원 파격적으로 확 가격을 낮춰버렸죠. 대신 양은 줄였죠. 양은 줄였는데도 불구하고 절대 작다고 생각을 들지 않을 정도로 만들었습니다.
아니 그럼 남는 게 있나요?
남는 거 있어요. 술집이잖아요. 술에서 남기고, 처음에 시작할 때 대부분 뭐냐, 안주도 수익을 남기고 술에서 수익을 남기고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려고 해요. 그럴 필요 없이 저희는 한 마리 토끼, 술에서만 남기자. 술도 그냥 박리다매로 가자. 어차피 생맥주는 물만 따로 주면 되는 거잖아요. 안주에서는 덜 남기자 했어요 그냥. 그리고 이제 제가 중식당에 있었을 때 했던 그 노하우를 갖고 있던 요리를 여기 전부 쏟아 부었습니다. 이런 퀄리티 음식이 이렇게 나온다고? 이게 이 가격이라고? 이 미끼 상품 보고 깜짝깜짝 놀라는 거죠. 그리고 다음에 지인들 데려오더라고요. 재방문율이 분한 지 3개월, 4개월 만에 한 60% 70% 이상 되는 것 같아요. 두 번 이상 온 사람들은 거의 한 8, 90% 되고요. 두 번째는 손님을 모을까가 아니라 어떻게 다시 오게 할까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했냐, 당연히 쿠폰 만들었죠. 보통 쿠폰 도장 찍어주면 5번에 무료, 10번에 무료 이렇게 주잖아요. 저희 그렇게 안 했어요. 그냥 10개 만들어 놓고 10개 다 메뉴를 다 정해버렸어요. 맥주, 하이볼 메뉴에서 세 번째 오셔도 주고 네 번째 와도 주고 그냥 오세요.
너무 좋.
하나 무조건 드릴게요.
근데 보통은 카페든 어디 음식점이든 가봤자 아메리카노 4,000원짜리 하나 공짜 이렇게 되거든요.
네네. 네. 예를 들어서 뭐 음료수 공짜, 저희는 그런 거 안 합니다. 메뉴를 주고요. 서비스 느낌 나지 않는 제품을 줍니다. 음료 같은 거 만약 공짜 받는다 생각해보세요. 군만두 공짜 준다 생각해보세요. 감흥이 없어요.
남는 게 있나요?
많이 남습니다. 가격이 싸기 때문에 안주를 진짜 많이 시켜요. 안주가 95개가 나갔다 했잖아요. 정말 많이 나가요, 안주가요. 근데 저희는 안주를 7, 8개 시켜야 5만 원도 안 돼요. 다양한 요리들을 계속 맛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부담 없이 계속 안주를 시킵니다. 자연스레 술도 팔릴 거잖아요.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세 번째는 음식점은 다단계 사업이에요. 첫 번째, 고객이 우리 팬이 됐잖아요. 두 번째, 이런 쿠폰들에서 재방문을 만들었잖아요. 술집 혼자 오십니까? 아니에요. 누군가 데려올 거잖아요. 또 새로 온 분들도 말도 안 되는 가격과 퀄리티를 보고 또 쿠폰 들고 갈 거잖아요. 그분들도요. 다른 지인들 데리고 또 오시는 거예요. 계속 다단계, 다단계. 음식점은 다단계 사업이에요. 네 번째는 매일 새로운 추천 요리를 만들어요. 이벤트를 만듭니다. 어떻게 하냐? 그날은 100원.
네?
100원. 네.
안주가요?
네. 지금 현재는 하진 않습니다. 왜냐면 매출이 이제 나오기 시작해서 초반에는 했어요. 왜? 그러면 고객들이 올 수밖에 없잖아요. 그때 뭐 연태 하이볼 100원, 안주 그날그날 100원인데 메뉴가 많다 보니까 전날에 안 나갔거나 아니면 좀 빨리 써야 하는 재료도 있을 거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제 이벤트성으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아, 재료 회전율도 되게 좋겠네요.
그쵸. 안 좋은 재료를 가지고 음식 만들면 안 되기 때문에. 다섯 번째는 손해보지 않았다는 생각을 들게 해야 돼요. 아까 가격이었잖아요. 그리고 양 줄였다 하지만 실제로 보면 그 양이면요, 웬만한 단품집 가격 양 똑같아요. 절대 고객이 손해봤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근데 이미 너무 이득밖에 안 봤다고 <laughs> 생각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야 장사가 되니까요. 제가 5월 달에 1,000원씩 메뉴 올릴 거예요. 메뉴가 하루에 50개씩 나간다고 생각해보세요. 거기서 1,000원씩만 가격 올려봐요. 5만원씩 올랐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한 달이면 얼마예요? 150만 원 버는 거잖아요. 이렇게 늘리는 거예요. 서서히요. 근데 1,000원 올려도 티도 안 나요. 그 정도의 음식의 퀄리티를 만들어놨기 때문에. 여섯 번째는 손님이 즐길 수 있어야 돼요. 저렴한 매장들은 테이블 회전을 빠르게 하기 위해서 좀 불편한 의자와 옆에 사람들하고 되게 가깝게 테이블들이 붙어 있어요. 그러면 이제 너무 시끄럽잖아요, 얘기하는데요.
네.
그런 것들은 없어요. 부스 3개에 테이블도 4인석짜리 크게 만들어 놓고 많이 띄어져 있어요. 편안하게 대화하시고 편안하게 술 마시라고 저희가 자리를 제공했습니다. 일곱 번째는 인테리어나 이쪽에 무리한 투자를 하면 안 돼요. 계속 뭔가 식당은 변화를 줘야 돼요. 결국은 작은 비용으로 변화를 빨리빨리 줘야 하거든요. 제가 중식주점 처음에 그릇 세팅했을 때 남대문에서 맞췄어요. 400만 원 돈 들어간 것 같아요. 저 그거 3주 쓰고 바꿨어요. 이게 고급스러워 보이지 않는 거예요. 정말 호텔에서 배운 요리들을 주는 거였는데 그게 비싸 보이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백색 용기에 플레이팅을 좀 신경 써야겠다 해서 접시를 다 바꿨습니다. 근데 어디서 바꿨냐? 다이소에서 샀어요. 요즘 다이소 접시가 3,000원, 5,000원이거든요. 남대문에서 300만 원 줬던 거 다이소에서 30만 원 주고 바꿔가지고 훨씬 퀄리티 좋게 만들었어요. 음식 담아있는 거 보시면 야 이게 4,500원이야? 말도 안 돼 라고 얘기 나옵니다. 진짜요. 접시만 바뀌어도 뭔가 완전 확 바뀐 느낌이란 말이에요. 그렇게 무리하게 투자 안 하면서도 계속 변화를 주셔야 돼요. 여덟 번째는 모두의 본보기가 돼야 돼요. 사장님께서 직접 부지런하게 움직이고 뛰어야 돼요. 사장님 자체가 열심히 하고 있는 모습들을 계속 보여주면 고객들 자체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바라보거든요. 정말 사장님이 누구보다 밝고 열심히 하시고 보면 어때요?
너무 좋은 에너지도 받고 이 믿어도 되겠다.
그냥 신뢰가 가는 거예요. 이런 모두의 본보기가 돼야 돼요. 아홉 번째, 손님을 즐겁게 해줘라. 중국술을 가지고 스토리를 만들었어요. 공자가 좋아했던 술, 이런 식으로 스토리 만들어 놓고 드리면서 설명하고 어떻게 먹어야 맛있는 술인지.
이런 게 꼭 술집에만 적용되는 걸까요?
아니요. 식당도 그걸로 잘 된 가게도 진짜 많습니다. 지금 하는 거는 정말 식당에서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10번째는 배려라고 생각해요. 손님들이 왔을 때 먼저 배려를 하는 거예요. 여성분들이 왔을 때 담요, 옆에 짐 놓을 수 있는 공간들, 먹기 힘든 것들은 저희가 과일 가지고 직접 다 잘라주고 애기를 위한 뭐 식판이 됐던 의자가 됐던 이런 것들을 같이 해줍니다. 술집인데도 불구하고 부모님들이 음식이 이제 워낙 다양하게 많다 보니까 식사하러 많이 오세요. 가족이 5분이 오셔요. 소주 하나 정도 시키고 안주를 진짜 이렇게 시키고 식사하고 가세요. 애기들 올 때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려를 다 하죠.
사실 이렇게 되면 사장님 입장에서는 손해인데 이런 손님들을 제재하진 않나요?
어쩔 수 없어요. 어차피 다단계라 생각합니다. 나중에 또 고객도 모시고 오겠죠. 11번째는 배울 구석 있는 가게를 만들어야 돼요. 이건 이제 직원들한테 필요한 것 같아요. 직원들이 이제 열정적으로 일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경영에 대한 노하우가 됐던 조리에 대한 기술이 됐던 직원들이 계속 배우면서 이 사람이 뭔가 하고 싶게끔 그런 배울 수 있는 가게를 만들어줘야 합니다.
그럼 다 가게 사장이 되려는 사람들을 뽑는 건가요?
네. 그런 목표가 있는 사람들이 가장 좋습니다. 영원한 건 없어요. 직원들하고 언제 영원히 가요? 직원들 급여는 계속 올라갈 건데 사장님들 감당 되시겠어요? 왜냐면 매장은 한계 매출이라는 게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매출은 거의 다 정해져 있는데 직원들도 사장님들처럼 잘 된 가게에서 돈 벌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하는 거죠. 자, 12번째는 고객이 기대하게끔 만들어야 돼요. 내가 다음에 올 때는 어떤 메뉴가 있을까? 어떤 이벤트가 있을까? 뭔가 이게 계속 새로움을 추구해줘야 하는 거죠. 그런 이제 기대감을 있게끔 만들어줘야 돼요. 13번째는 좋은 아이디어는 따라해라. 그런 게 아니다라는데 되게 잘 되는 가게들이 있을 거잖아요. 거기서 잘 되고 있는 것들을 우리 매장에 적용을 하셔야 합니다.
뭐 기억에 남는 벤치마킹한 사례가 있을까요?
최근에 이제 중식주점들이 조금 조금씩 생기고 있는데 공덕에 있는 뭐 얘기해도 되나요? 올드상해라는 곳을 갔는데 그 중식주점이 너무 잘 해놨더라고요. 그런 포차 같은 느낌을 좀 주고 싶었죠. 인테리어는 사실 완전히 다른데 거기 보면서 이제 저도 아이디어를 많이 얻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14번째는 결국 사진 찍게끔 플레이팅을 만들어야 돼요. 사진을 찍고 고객들이 SNS에 올리게끔 만들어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장사가 잘 되고 있어요. 제가 리비기닝이라고 해서 새롭게 오픈한 게 아니라 기존 중식을 하고 있는 매장을 제 매장으로 메뉴랑 인테리어랑 다시 이제 최소 비용으로 바꿔서 시작을 한 거거든요. 이 노하우를 대입해가지고 시작을 했습니다. 다행히도 20만 원, 30만 원, 40만 원 계속 우상향을 하더라고요. 4월 달에 들어와서는 평일에도 100만 원을 계속 찍고 있고,
혹시 여기도 그럼 나중에 프랜차이즈 하실 생각 있으세요?
프랜차이즈보다는 리비기닝 프로젝트라고 했잖아요. 기존에 중식당을 가지고 있던 분들 있잖아요. 술집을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을 최소의 비용으로 간판하고 디자인 정도만 바꾸는 수준에서 메뉴는 어차피 제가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이분들이 다시 일어날 수 있게끔 하나의 프로젝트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테스트를 하고 있는 거죠. 제가 잘 돼야 자신 있게 어려운 사장님들을 도와드릴 수 있게끔 하는 거니까요.
이렇게 어려운 사장님들 도와주시는 프로젝트를 했는데 만약에 매출이 잘 안 나왔을 경우에는 어떻게 하려고 하셨나요?
매출이 만약 안 나오면 술집이니까 점심에 장사를 하게끔 만들었겠죠? 중식은 당연히 점심에 짬뽕 짜장을 하면서 배달 샵인샵까지 넣어가지고 배달 매출하고 홀 매출 하는 방법도 있었고요. 뭐 술집이다 라고 하면 술집은 대부분 다 튀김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돈가스나 분식 이런 것들 넣어가지고 최소의 이제 비용으로 샵인샵을 할 수 있었고요. 술집을 하시는 분들이 저희가 이제 좀 도움 줄 수 있는 게 뭐냐면, 프랜차이즈 본사들은 배달 상품을 따로 이제 구성해주지 않더라고요. 대부분요. 배달앱 세팅도 많이 크게 도와주지 않기 때문에 저희는 그거 전문이잖아요. 최소한 지금 하시는 것보다는 매출을 올려줄 수 있기 때문에.
술집에도 어울리는 샵인샵이 있나요?
그쵸. 예를 들어서 지금 하는 매장들도 있는데 야식 샵인샵 브랜드 중에 저희 닭발 브랜드가 있어요. 그 닭발 브랜드를 넣으셔가지고 본인 가게 술집에서 안주를 이렇게 추가해서 집어넣고 배달로 야식을 이렇게 판매를 하십니다. 네. 그리고 최근에 굉장히 유명한 맥주 프랜차이즈 땡땡 맥주에서도 두 곳이나 계약이 됐었습니다. 그런데 오픈은 하지 않았습니다. 네.
왜요?
그 중에 한 곳에서는 샵인샵이라 해서 하루에 주문이 한 건에서 두 건 정도 팔릴 줄 알고 가볍게 시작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샵인샵이 배달 점수가 많아가지고 감당할 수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나머지 한 분은 어느 정도 추가 매출만 올리면 된다 생각했는데 저희 직원들이 너무 체계적으로 교육을 하다 보니까 너무 놀라셔가지고 아, 이 정도까지 하려고 한 게 아니었다 해가지고 내가 운영을 하면 임사부 브랜드를 먹칠할 것 같다라는 생각 때문에 못 하시겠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대표님은 이런 노하우를 14가지나 <laughs> 어떻게 아신 거예요?
저도 제가 영업을 하면서 경험도 해봤겠지만 사실상 장사 잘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한테 많이 배웠고 이런 관련된 책들을 많이 봤었어요. 노하우를 얻었던 거죠. 그래서 많이 테스트를 해봤어요. 그 중에서 효과가 있는 것들을 가지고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밑에 댓글이나 메일로 보내주시면요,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했던 이 매장이 궁금하시다고 하면 제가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 더보기란에서 보시면 초창기 때 어떻게 메뉴가 세팅이 돼 있었고 최근에 어떻게 바뀌었는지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도 매장 하실 때 작은 비용으로 큰 변화 주면서 고객들한테 만족도를 줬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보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장사왕 임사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